천안과 아산의 미래를 바꿀 탕정 이 지구, 여러분들은 어디가 가장 좋아 보이시나요? 갈피를 못 잡는 투자 방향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콕봐유의 공배준입니다. 천안과 아산 그 중심에서 앞으로 가장 주목해야 할 곳, 바로 탕정 이 지구 도시개발 사업이죠. 최근 이 지역의 환경영향평가 본안이 완료되었고 보상 절차도 순조롭게 진행 중이에요. 이 말은 행정적인 부분은 이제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볼 수 있죠. 이제 착공이 눈앞에 다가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탕정 이 지구에 대한 겉핥기식 분석이 아니라 역사적 배경, 상업용지 계획, 인구 수용 규모, 복합 커뮤니티 배치, 종합병원의 입지, 그리고 향후 가장 유망한 핵심 공동주택 블록이 어디인지까지 여러 방향에서 꼼꼼하게 살펴볼 예정이에요. 앞으로 천안과 아산에서 가장 중심이 될 입지, 여러분들은 어디라고 생각하시나요? 지금부터 확인해 보실까요? 고고! 많은 분들이 탕정 이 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이천십구 년 엘에이치가 국토부의 구역지정 제안서를 제출하면서 시작한 것으로 알고 계세요. 하지만 이 사업의 실제 시작은 그보다 훨씬 이전인 이천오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이천오 년 아산 신도시 내 탕정 택지개발지구로 지정되면서 이 일대는 본격적인 개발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죠. 당시 개발계획에서는 지금의 신불당동과 한들 물빛도시까지 포함된 대규모 택지개발 계획으로 구상이 되었어요. 당초 계획 면적이 무려 오백삼십사만 평. 물론 이 면적은 이천십일 년 글로벌 금융위기 여파로 인해 개발 계획이 크게 조정되었어요. 최종적으로 오백삼십사만 평이었던 개발 계획의 면적이 백오십오만 평으로 축소되면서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 줄어드는 큰 변화가 생기게 되었죠. 이 당시는 이천사 년 경부고속철도 개통과 아산 신도시에 대한 기대감으로 수많은 투자자들이 앞다퉈 진입했던 지역이었지만 방금 말씀드렸듯이 신도시 일부 면적이 해제되면서 상황이 급변하게 되죠. 당시 보상을 기다리며 대토를 준비했던 원주민들과 외부 투자자들은 신도시 해제라는 날벼락 같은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고, 특히 대출을 이용해 토지를 매입한 투자자들과 원주민들이 큰 손실을 입으면서 상당수 필지가 경매로 넘어가는 상황이 벌어졌죠. 그 결과 지금의 탕정 이 지구 구역 내에는 원주민의 비율이 낮고 외부 투자자가 많은 토지를 보유하게 되는 구조를 형성하게 되었죠. 이러한 배경 속에서 이천십구 년 엘에이치가 다시 이 지역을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 제안하면서 탕정 이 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죠. 이걸 보면 역시 입지가 아무리 좋아도 버티지 못하면 실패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었어요. 그때 만약 대출 없이 무리를 하지 않았더라면, 시간을 견디며 기다릴 수만 있었더라면 지금 탕정 이 지구 재지정은 투자자, 원주민들에게는 큰 보상이 되었을 거예요. 결국 부동산은 시간과의 싸움이라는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되었어요. 자, 이제 탕정 이 지구가 어떤 곳인지 알아볼까요? 탕정 이 지구의 총 면적은 백팔만 평. 수도권 이남 지역에서 보기 드문 대형 도시개발 사업이에요. 새만금 정도를 제외하면 이보다 큰 규모의 개발지를 찾기는 어려워요. 지금의 탕정 택지개발지구의 일공구 신불당이죠. 이 신불당보다 면적이 약 두 배 정도 크고요.
탕정 택지개발지구 삼공구, 사공구인 한들물빛도시 인근 지역과 비교를 하자면 약 일 점 사 배 정도 넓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개발사업의 규모는 상권의 크기를 좌우하고 그 상권 규모에 따라 입점 업종의 다양성과 상업 밀집도가 결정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번에 제가 좀 정정드릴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이전까지 탕정 이 지구가 신불당동보다 면적이 크기 때문에 상업용지 역시 더 넓게 확보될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더 많은 병원, 학원, 상업시설이 몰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실제 계획 자료를 확인해 보니까 신불당의 상업용지는 약 이만 천 평 정도 되고요. 탕정 이 지구는 만 칠천 평 정도 수준으로 설정되어 있어요. 비율로 따지자면 약 오십만 평의 사 퍼센트 정도가 되는 거고, 탕정 이 지구는 전체 면적 대비해서 약 일 점 육 퍼센트가 상업용지로 계획된 상태죠. 뭐 아직 최종 확정된 상태는 아니지만 변경되더라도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불당 이동의 상업용지 비율이 높았던 이유는 당시 아산 신도시 전체를 배후세대로 설정한 상태에서 계획된 결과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면적 대비 상업용지의 비율이 높아 상가 공급 비율이 높은 편이죠. 그러다 보니 임대료는 초기보다 낮아졌고 공실률도 상당히 높은 편이죠. 즉 배후 세대에 비해서 상업시설에 과잉 공급된 측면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하튼 지금까지 탕정 이 지구의 상업용지가 더 크다고 말씀드렸던 부분은 정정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두 지역은 상업용지 배치 방식에서 좀 차이가 있어요. 불당 이동은 상업용지가 한 곳에 집중되어 있는 구조이지만 탕정 이 지구는 주요 간선망을 따라 상업지가 두 군데 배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상권이 분산될 가능성이 있죠. 물론 이것도 향후 구성이 변경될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지 자체는 저는 여전히 매우 우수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근거는 인구 수용 계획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이 탕정 이 지구의 초기 구상은 만 이천 세대 수준이었지만 현재는 이만 천 세대로 계획되어 있어요. 인구로 환산한다면 약 사만 오천 명 정도가 이 내부에 거주할 예정이라는 거죠. 이 중에서 단독주택 부지를 제외하고 보면 이 중 공동주택이 약 만 오천 세대, 그리고 주상복합 등 복합용지는 오천육백 세대 정도 됩니다. 총 약 이만 세대가 아파트 및 복합용지로 공급될 예정이죠. 참고로 불당 이동의 공동주택 세대수는 약 만 세대 정도 됩니다. 즉 배후 세대만 놓고 보면 탕정 이 지구가 두 배나 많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배후 세대가 두 배나 많지만 상업용지의 크기가 비슷하다면 어느 곳이 더 유리할까요? 여담으로 아파트 공급 이야기를 말씀드리면 항상 이런 반응이 나오죠. 그래서 저도 자꾸 말씀드리는데요. 뭐 요즘 인구 줄고 있는데 이만한 대규모 신도시 지어서 누가 다 들어와요? 아파트 이렇게 많이 지으면 공급 과잉 아니에요? 이런 질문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수요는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물론 단기간에 많은 물량이 공급될 경우 일시적인 공급 과잉이 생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주거 수요는 인근 지역에서부터 자연스럽게 따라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대표적인 예가 갈아타기 수요죠. 불당 더샵은 이천삼십 년이 되면 준공 십사 년차 아파트가 돼요. 한들 물빛도시의 지웰시티도 그때쯤 되면 약 팔 년차 아파트. 불당 이동 전체로 보자면 대체로 십 년 이상 된 단지들로 구성되어 있을 거예요. 그 시점이 되면 신축 선호 수요가 자연스럽게 발생하고 이주 수요가 발생하게 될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불당 이동, 한들 물빛도시 인근이 몰락한다는 뜻은 아니고요. 이곳들 여전히 생활 인프라는 견고할 거예요. 다만 시간이 지나면서 새로운 지역으로 수요가 점차 이동하게 되는 건 당연한 흐름이죠. 천안에서는 구도심에서 불당으로, 그리고 불당에선 아산 탕정 이 지구로, 아산에서도 구도심, 구도심에서는 배방으로, 배방에서는 한들 물빛도시, 그리고 한들 물빛도시에서는 탕정 이 지구로, 이런 흐름을 보일 거라고 보입니다. 이건 과거 부촌의 이동 흐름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천안역 인근에서 쌍용동 용암마을로, 이 용암마을에서 불당동 아이파크로 이동했고, 이 아이파크의 수요가 신불당으로 이동했듯이 말이죠. 하지만 지금 어떻게 되었죠? 사람과 수요는 도시의 성장에 따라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지금의 불당 이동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그 입지가 앞으로도 계속 최고일 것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새로운 입지, 새로운 생활 환경, 새로운 커뮤니티가 조성이 된다면 수요는 그쪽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도시는 살아 움직이는 생물이니까요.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탕정 이 지구 도시개발 사업의 전체 사업기간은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구 년으로 계획되어 있어요. 현재는 보상 절차가 한창 진행 중이며 빠르면 올해 말, 늦어도 내년 초에는 착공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보통 이런 대규모 도시개발 사업의 경우 착공 이후 토목공사에 약 삼 년 정도 소요되는 게 일반적인데요. 탕정 이 지구도 비슷한 시간 안에 기반공사가 마무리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토목 막바지 단계에서 일부 필지들이 분양을 시작하기 때문에 이십팔 년에서 이십구 년 전후로 탕정 이 지구 내 아파트 분양이 본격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이 이십오 년 하반기, 계산을 해보면 이제 분양까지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남은 셈이죠. 그렇다는 것은 갈아탈 준비를 해야 할 타이밍이 점점 가까워졌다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준비해야겠죠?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탕정 이 지구 내부의 토지 이용 계획을 살펴보면서 어디가 중심축이 될지, 그리고 투자자 입장에서 주목해야 할 곳은 어딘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대주택 부지부터 살펴볼게요. 탕정 이 지구 내에는 총 네 곳의 임대주택 부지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세부적으로 보면 공동주택 이 번이 임대주택 천이백 세대, 공동 십 번이 천 세대, 공동주택 십삼 번이 팔백이십오 세대, 그리고 조금 더 내려오면 공동주택 십오 번이 임대주택 천팔백 세대예요. 총 사천팔백 세대의 규모의 임대아파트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제가 임대주택 자체를 부정적으로 평가하려는 의도는 전혀 없고요. 다만 사업성, 배치 전략, 그리고 수요 관점에서 분석을 해보면 해당 위치들은 대부분 중심 입지에서 다소 벗어난 곳으로 설정되어 있어요. 임대주택 부지는 반드시 포함시켜야 하는 공공성 있는 요소이긴 하지만 사업성 측면에서는 수익률이 낮은 용지로 평가되기 때문에 보통은 가치가 상대적으로 낮은 지역에 배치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제로 토지 이용 계획을 보면 네 곳 중 이 세 곳의 경우는 주변 지역에 비해서 약간 고립된 구조로 보여요. 도로망에 막혀 있다던가 독립생활권이라던가 아니면 구석에 박혀 있다던가 이런 느낌인 거죠. 뭐 이 임대주택에서는 예외로 이 십 번 부지가 조금 괜찮은 부지로 보이긴 하는데요. 이곳은 원래 민간 분양용 부지였다가 공공임대주택 부지로 전환된 곳입니다. 왜냐하면은 충청남도형 임대주택 부지로 선정되었는데 이곳의 입지 선정 기준 자체가 교통과 생활 편의시설, 접근성이 우수한 곳으로 평가되기 때문에 이곳으로 선정했습니다. 하지만 이 이외의 임대주택 부지는 고립되어 있거나 주거 밀집지역 외곽에 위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탕정 이 지구 내에서 해당 주택 부지들은 중심축으로 보기에는 조금 아쉬운 위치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임대주택 부지는 좀 제외를 하겠습니다. 입지 분석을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참고할 만한 주요 포인트 몇 가지 짚고 넘어가 볼게요. 먼저 매곡천 수로 개발 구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전 시장 시절에 매곡천에 배를 띄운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이 부분은 도시개발 사업이 아닌 하천 정비 사업에서 다루어야 할 사안이고 실현 가능성이나 구체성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 내용은 좀 분석 대상에서 제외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주목할 만한 지점은 지구의 좌측 지점에 위치한 단독 사 블럭이에요. 이 구역은 원주민 공동체 복원타운으로 조성될 예정인데요. 도시개발 사업에 편입된 원주민들의 안정적인 재정착과 경제활동 유지를 위한 단지형 주거 공간으로 계획되어 있어요. 쉽게 말해서 이전의 이주자 택지의 확장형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일 층에 상가, 위층에는 주택이 있는 점포규모 단독주택 부지 형태로 공급되었어요. 기존의 지중해 마을이 이와 같은 형태로 공급된 택지입니다. 이번 탕정 이 지구에서는 주거 전용 단독주택 부지와 상업시설 부지를 구분해서 공급할 계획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즉 주거와 상업 기능을 명확히 분리한 형태로 조성되는 것이 특징이죠. 전체 복원타운의 설계안을 보면 상당히 체계적이고 주차, 공원, 상가 이런 부분들이 잘 기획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막 엄청나게 큰 상권은 아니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인구 유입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 장소예요.
두 번째는 복합 커뮤니티 타운이에요. 기존의 개발 방식에서는 아파트 단지마다 인근에 초등학교 하나, 뭐 다른 단지에는 중학교, 또 다른 곳에는 고등학교, 이런 식으로 각각 배치를 했는데요. 이번 탕정 이 지구에서는 유치원, 초, 중, 고등학교를 한 곳에 집약하고 그에 맞춰 공동주택 단지들과 유기적인 연계를 고려한 공간계획이 수립되었죠. 복합타운 인근에는 학교 외에도 도서관, 어린이집, 체육시설, 공원도 조성해서 생활 인프라가 함께 조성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복합 커뮤니티 타운이 어디에 있냐면요. 지구 북측에 하나 있고요. 그리고 남측으로 내려가다 보면 곡교천 서측으로 해서 조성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입지를 우리는 흔히 학세권이라고 부르죠. 서울에서는 역세권이 아파트의 가치를 좌우하듯이 지방 신도시에서는 학세권이 프리미엄 요소로 작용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복합 커뮤니티 타운 인접지는 충분히 핵심 입지로 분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목할 만한 시설은 보건 의료시설이에요. 탕정 이 지구에는 아산시 전체와 단지 내 거주민들을 위한 양질의 의료 서비스 제공을 목표로 삼백 병상 규모의 종합병원이 계획되어 있는데요. 그 위치는 아까 말씀드렸던 두 번째 복합 커뮤니티 타운 인근의 상업지역 남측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와 함께 사회복지시설도 병행 배치될 예정이에요. 이처럼 보건타운, 복합 커뮤니티, 종합병원은 탕정지구 내에서도 생활 편의성과 자족기능을 갖춘 블럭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입지 평가 시 핵심 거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요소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이 정보들을 바탕으로 탕정 이 지구의 실질적인 중심 입지가 어딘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으로 넘어가 볼게요. 향후 탕정 이 지구에서 분양이 시작할 때 가장 좋은 자리는 어디일까요? 그리고 선도하는 대장 아파트는 어디에 위치할까요? 이 부분이 제일 관심이 많으시죠? 그래서 저는 몇 가지 주요 기준을 가지고 지구 내부를 분석해 봤어요. 첫 번째는 이동 동선과 접근성을 확인했어요. 아무리 아파트 단지가 좋아도 출퇴근, 생활 동선이 불편하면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둘째, 상업지역과의 접근성을 체크했어요. 병원, 학원, 마트 등 생활 편의시설이 도보로 쉽게 이동 가능한 입지인지가 핵심이잖아요. 특히 탕정 이 지구처럼 대규모 개발지에서는 상업용지와의 거리, 접근성에 따라 아파트의 가치가 크게 차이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학군이에요. 천안과 아산의 경우 신도시로 이주하는 연령대가 젊은 층이 많습니다. 보통 한 삼십 대에서 사십 대? 그렇기 때문에 자녀 교육 여건이 좋은 입지인지가 중요하겠죠. 특히 복합 커뮤니티 타운과 학교 밀집 지역과의 연계성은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번째는 자연환경과 여가 공간이에요. 불당 이동을 가보면 퇴근 후에 산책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주변에 공원이나 수변 공간이 있는지는 실거주 만족도와 아파트 가치에 큰 영향을 미쳐요. 탕정 이 지구는 지구 중앙을 곡교천이 흐르고 있어 수변공원 조성 가능성도 높죠. 그래서 물과 관련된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입지인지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다섯 번째는 특화시설과의 인접성이에요.
앞서 살펴본 원주민 공동체 복원타운, 삼백 병상 규모의 종합병원, 이러한 특화시설과 얼마나 가까운지도 중요 포인트로 봤습니다. 이 다섯 가지 기준을 종합해서 앞으로 탕정 이 지구를 선도할 수 있는 아파트가 될 가능성이 높은 블럭을 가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탕정 이 지구 내부에서 가장 중심이 될 입지를 찾기 위해 먼저 도로 구조와 상업용지 배치를 기준으로 구역을 나눠보겠습니다. 탕정 이 지구 내부에는 왕복 육 차로의 주 간선도로가 세 개 있는데요. 하나는 남북을 가로지르는 주 간선도로가 하나 있고요. 동서축 도로는 센트럴시티 도시개발 사업을 지나 구역 내부를 진입해 삼성 디스플레이시티로 진입하는 동서축 도로 하나, 마지막 하나는 희망로에서 디스플레이시티로 진입할 예정인 동서축 도로가 하나 더 있습니다. 해당 도로는 탕정 이 지구 연계 교통망으로 탕정 이 지구 개발과 맞춰 개설될 예정이에요. 자, 근데 이러한 주 간선도로 바로 옆은 차량 진출입이 어려워서 상권 자체가 형성되기 적합하지 않을 수 있어요. 이런 도로가 어떤 도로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천안시청과 신불당동 사이에 있는 번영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도로변에는 생각보다 상권이 형성되어 있지 않죠. 하지만 이러한 도로가 교차하는 인근 지역은 유동인구가 집중되는 지점이기 때문에 상권 형성의 핵심 입지로 평가받을 가능성이 커요. 실제로 현재 도로가 교차하는 인근 지점에 상업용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부터 중심 상권의 윤곽을 추론할 수 있겠죠. 불당 이동이나 한들 물빛도시 사례를 보더라도 항상 상업용지 인근의 아파트가 그 지역을 선도하는 아파트가 되는 흐름이 있었죠. 탕정 이 지구도 이와 비슷하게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 두 곳의 상업용지를 조금 비교해 볼게요. 북측의 상업용지 인근에는 복합 커뮤니티 타운, 원주민 공동체 복원타운, 그리고 업무시설 용지와 인접해 있고요. 남측의 상업용지의 경우는 서측의 복합 커뮤니티 타운, 종합병원이 가깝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상업지역 모두 곡교천을 끼고 있고 주 간선도로와 접해 있다는 공통점이 있죠. 그리고 탕정 이 지구는 총 세 개의 경관권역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북측의 산업시설 인근은 친환경 자족권역, 중앙은 지구 상징권역, 남측의 연구시설 인근은 창의 활기권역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을 종합해보면 저는 북측 상업용지 인근이 탕정 이 지구의 메인 상권이자 중심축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유는 배후 세대가 남측의 상업지역보다 더 많고 보조상권 기능을 할 복원타운과 업무시설 용지가 인근에 위치해 있다는 점, 그리고 경관권역의 상징권역 내에 위치하며 복합 커뮤니티 타운과의 연계도 뛰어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북측의 상업용지 인근, 특히 복합 커뮤니티 타운과 맞닿은 이런 공동주택 부지들이 선도단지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요. 물론 남측의 상업용지 인근의 공동주택 역시 종합병원이라는 강력한 인프라가 있고 복합 커뮤니티 타운이 조성될 예정이기 때문에 해당 아파트들도 괜찮은 입지라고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육 차선 도로를 사이에 두고 이동 동선이 다소 단절되어 있고 배후 세대의 규모에서는 조금 부족하다고 봤습니다. 향후 아산 탕정 알앤디 집적지구 조성이나 해제 지역 내에 새로운 대규모 개발 사업이 진행된다면 남측의 입지도 충분히 강력한 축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 고려를 한다면 북측이 더 좋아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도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입지 판단의 기준을 직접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탕정 이지구 도시개발 사업에 대해서 단순한 입지 소개를 넘어 다양한 측면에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향후 가장 유명한 입지까지도 살펴봤죠. 탕정 이지구 단순히 주거 공급이 아니라 천안과 아산의 도시 흐름을 새롭게 재편할 중심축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 분양이 본격화되면 여기에 어떤 아파트가 대장을 맡게 될지, 어느 구역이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을지 그 흐름이 빠르게 전개될 겁니다. 중요한 건 지금 바로 그 전략을 세우고 준비해야 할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탕정 이지구에 대한 감을 조금이라도 잡으셨다면 그게 이번 영상의 가장 큰 수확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앞으로 이런 자료와 인사이트를 빠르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기회를 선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콕봐유의 공배준이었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꼭 봐유. 여러분 잠깐만요. 연 임대료 구천칠백만 원, 수익률 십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수익형 물건을 찾으시는데 이런 물건 없습니다. 요즘 부동산 침체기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에요. 지금 돈이 있는 분들이라면 물건 쇼핑하는 시기입니다. 더 좋은 가격에 더 높은 수익률을 안겨주는 시기니까요. 천안의 대학교 인근 다가구 주택 급매물, 은행 감정가 이십일억 원의 물건을 십칠억 오천 원에 매각 중이에요. 투자를 잘하시는 분들이 찾는 시세보다 저렴하고 높은 수익이 나오는 물건입니다. 에이, 그렇게 좋으면 너나 사라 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하, 저도 사고 싶은데 현금이 없네요. <laughs> 여러분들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위에 연락처로 지금 바로 문의 주세요.